이십칠 번. 그림과 같이 중심 O, 반지름 일, 중심각의 크기 이분의 파이인 부채꼴 O, 에이원, 비원이 있다. 자, 첫 번째 알원 그림 설명하는 거고, 여기에 오씨원 대 오디원이 삼 대 사. 자, 오씨원 대 오디원이 삼 대 사. 그러면 삼 케이, 사 케이라는 뜻이지, 그치? 그리고 피원 큐원과 에이원 큐원이 같아. 피원 큐원, 에이원 큐원 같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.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 그림을 알원이라고 한 거고, 자, 그 다음 내용은 그 아래처럼, 그 알투처럼 이렇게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계속 그려나간다라는 거 설명이 쭉 돼 있고, 제일 마지막에 보면 이와 같은 과정을 계속, 음, 계속하여 n번째 얻은 그림 알엔에 색칠되어 있는 부분의 넓이를 에스엔이라 할 때, 그러니까 첫 번째 경우에 이 넓이가 에스원이라는 거지. 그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의 값은 등비급수지. 그러면 얘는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스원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될 거고, 우리는 이제 에스원이랑 공비 R을 구해야 되는 거야. 자, 먼저 에스원부터 보자. 자, 에스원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한 변의 길이만 알면 돼. 피원, 큐원 이 길이가 얼마인가 그것만 찾으면 되는 거야. 그러면 직접 찾을 수도 있고, 만약에 빗변의 길이 알았어. 피원, 에이원의 길이 알았어. 그럼 그걸 루트 이로 나누면 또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거지, 그치? 자, 먼저 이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일이라고 했잖아. 그러면 O랑 피원 이렇게 연결하면 반지름 되지. 이 길이가 일인 거야. 근데 여기 직각삼각형 있잖아. 근데 변의 비가 삼 대 사지, 그치? 그러면 삼 대 사 대 오일 거잖아. 자, 일이 오분의 오지, 그치? 그러면 삼 대 사 대 오. 그러면 삼 케이인 부분은 오분의 삼인 거고 사 케이인 부분은 오분의 사. 자, 요렇게 생긴 거지. 자, 길이를 다 알았어. 자, 근데 우리는 지금 피원, 에이원을 알 수 있으면 좋겠단 말이야. 근데 그거 어디 가서 알 수 있냐면 여기 직각삼각형 보이지, 그치? 이 직각삼각형의 나머지 두 변의 길이를 다 알아. 씨원, 에이원의 길이는 오분의 이, 반지름이 일이니까. 그 다음에 피원, 씨원은 조금 전에 구했어. 오분의 사지. 그러면 피원, 에이원은 피타를 쓰거나 아니면 얘 B가 지금 오분의 이 대 오분의 사, 그러니까 일 대 이잖아. 일 대 이 대 루트 오가 될 거니까 여기가 오분의 이 루트 오겠지, 그치? 그러면 우리가 알고 싶은 한 변의 길이, 자, 이 한 변의 길이 알고 싶은 거잖아. 요 변의 길이만 알면 되지, 그치? 이 변의 길이는 얘를 루트 이로 나누면 되니까 오분의 루트 십이겠지.
자, 그럼 이제 에스 원 구할 수 있어. 에스 원은 이분의 일 곱하기 한 변의 길이 오분의 루트 십에 제곱해주면 될 거고, 그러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이십오분의 십이지, 그치? 그럼 약분해주면 오분의 일이지. 그래서 에스 원이 오분의 일이라는 걸 찾았어. 자, 그 다음 공비. 이 공비는 이제 두 번째 그림에서 보자. 이 공비를 구하려면 우리가 첫 번째 이 부채꼴의 그 반지름이 일이라는 거 알고 있으니까 두 번째 부채꼴의 반지름 찾으면 그게 닮은 비가 될 거고, 걔네들 제곱해주면 넓이의 비 되지. 거기서 우리 공비 알 수 있잖아. 그래서 결국은 이 두 번째 이 작은 부채꼴 얘의 반지름을 찾으려고 해. 자, 이 그림에서 이제 큐 투에서 피 투 에이 투에 이렇게 수선을 내렸어. 얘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밑변을 수직 이등분하지. 자, 근데 이게 부채꼴의 입장에서 보면 피 투 에이 투, 피 투 에이 투가 현이잖아. 그럼 이 O에서 현에 수선을 내리면 또 수직 이등분하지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기 O랑 큐 투랑 그 다음 여기 중점까지 다 한 직선에 있는 거야. 자, 그런 식으로 생각해 보면 이렇게 해서 쭉 연장해서 이렇게까지 내릴 수 있지, 그치? 그러니까 O, 큐 투, 큐 원 그리고 여기 중점, 여기 중점이라고 하면 이 점을 M이라고 하면 O, 큐 투, 큐 투, 큐 원, M까지 전부 하나의 직선 위에, 한 직선 위에 이렇게 있게 되는 거야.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고 싶은 게 작은 부채꼴의 반지름이잖아. 반지름이니까 오 큐 원 이 길이 알고 싶은 거지, 그치? 그럼 이 길이를 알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오 큐 원의 길이고 이 길이는 오엠에서 큐 원 엠의 길이를 빼주면 되잖아. 근데 큐 원 엠의 길이는 알지? 왜냐하면 위에 그림으로 다시 가봐봐. 큐 원 엠이라는 게 지금 이 수선의 길이 얘기하는 거잖아. 여기가 M인 거잖아, 그치? 근데 이거랑 큐엠이랑 엠피 원이랑 길이 똑같잖아. 그래서 피 원 에이 원이 오분의 이 루트 오라는 거 아니까 그거의 이분의 일, 즉 얘는 오분의 루트 오가 되는 거야. 그러면 우리는 오엠의 길이만 찾으면 되지. 근데 오엠은 또 보면 여기 이 직각삼각형의 한 변이잖아. 오에이 원은 원의 반, 부채꼴의 반지름 일이라는 거 알고 있고 에이 원 엠도 알아. 위에서 오분의 이 루트 오가 원 에이원의 길이였으니까 그거의 이분의 일인 오분의 루트 오. 그러면 피타 써주면 되지. 루트 일 빼기 오분의 루트 오의 제곱, 이십오분의 오, 오분의 일. 여기에서 빼기 큐원 엠, 큐원 엠은 오분의 루트 오였잖아. 자, 얘를 빼주면 되는 거야. 그러면 얘는 루트 오분의 사니까 오분의 이 루트 오 빼기 오분의 루트 오. 그래서 오분의 루트 오인 거지. 이게 뭐 구한 거냐면 오큐원 반지름이잖아. 반지름. 작은 부채꼴의 반지름이지. 그러면 두 부채꼴의 닮은 비가 나왔어. 닮은 비가 방금 구한 오분의 루트 오 대 큰 부채꼴 반지름 일이잖아. 그치? 그럼 얘가 지금 넓이의 비는, 넓이의 비가 필요하니까 우리 지금 넓이 구할 거니까 넓이의 비는 얘네들 제곱해주면 되지. 이십오분의 오, 그러니까 오분의 일이고 그 다음에 일의 제곱 일이니까 얘는 비가 일 대 오라는 거지. 넓이의 비가. 그럼 우리가 알고 싶은 공비는 오분의 일이 되는 거잖아. 그럼 위로 쭉 올라가서 우리가 해야 될 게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에스엔인데 그건 일 마이너스 알분의 에스원이지, 그치? 그래서 일 마이너스 r 방금 구했던 오분의 일, 에스원 오분의 일이었지. 자, 여기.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오분의 사분의 오분의 일. 그러면 사분의 일.